다시 한번.
오. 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하루맘이 게임 하나를 준비했는데 요즘 그 유행한다는 밸런스 게임에 텔레파시 게임까지 더해가지고 밸런스 텔레파시 벨텔 게임 <laughs> 하루맘이 만든 거예요. 밸런스 게임 뭔지 알아요?
몰라요.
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둘이 똑같은 팻말을 들어야지 재료 하나 획득.
이게 텔레파시 게임 아니야?
어, 근데 밸런스 게임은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밸런스 게임이라며. 그럼 텔레파시 게임이야.
<laughs> 밸런스 게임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고 텔레파시는 둘이 맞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밸런스 텔레파시 게임이라고요. 아, 발음도 어려워 죽겠구만. 자, 문제 낼게요. 등 간지러운 거 참기 대 코 간지러운 거 참기. 하나, 둘, 셋. 어? 오, 일 번. 둘이. 아, 나는 코 간지러운 거 못 참아, 나.
아, 아, 코가 안 지른 거 못 참지.
어.
그러니까 맞잖아.
<laughs> 맞잖아.
못 참기라고 하든지 그럼.
그러니까 등 간지러운 거 참을 수 있다고.
그래.
<laughs> 발냄새 나는 수건으로 얼굴 닦기 대 발냄새 나는 음식 먹기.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알았어. 상상하고 있지? 발냄새 나는 수건 얼굴 닦는 거 상상하고 있지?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셋.
오, 둘이 텔레파시 장난 아니게 통한다.
아, 음식은 힘들어.
음식은 진짜. 평생 검정색 옷만 입기. 뭐 흰색 옷 절대 안 돼. 평생 튀는 옷만 입기. 막 노란색, 분홍색 막 그런 옷만 입기. 얼마 검정색 옷만 입으면 얼마나 우울해.
튀는 옷만 또 어떻게 해.
<laughs>
<laughs> 나도 검정색이 팔십 퍼센트인데?
알았어. 하나, 둘, 셋. 어, 평생 검정색 옷만 입을 수 있어요? 열 시간 동안 엄마 잔소리 듣기 대 <laughs> 열 시간 동안 같은 단어만 듣기. 밥이면 바바바바바바 이거를 열 시간 동안 들어야 돼. 하나, 둘, 셋. 오! 아니, 내 잔소리가 그렇게 싫어? 같은 단어만 들으면 미쳐.
어떻게, 어떻게 열 시간 동안.
<laughs> 그럼 한 시간은 어때요? 한 시간 대 열 시간. 어? <laughs> 아니, 내 잔소리 한 시간도 싫단 말이야?
어, 한 시간 들어.
아, 정말 너무하네, 정말. 평생 돈 걱정 안 하기. 네? 평생 건강하게. 아주 벽에 똥칠할 때까지 이렇게 건강해요.
돈이 아예 없어. 힘들어? 막.
어, 아니, 뭐. <laughs> 뭐 스토리 들어가야 돼? 돈이 정말 많은데 하루에 한 번씩 병원 가.
어.
<laughs> 맨날 아파. 몸이 종합병원이야. 여기는 진짜 건강해. 아주 그냥 막, 막 날아다녀.
어.
슈퍼맨이야.
어.
근데 돈이 없네?
아니, 진짜 하루 살기가 힘든 상황이야?
하루는 살아요.
하루는 살아?
<laughs> 어, 어, 하루는 살아.
하루 살면 된대.
<laughs> 자, 하나, 둘, 셋. 어, 건강을 택했어요.
아, 하루 살면 된다니까.
아니, 돈 있으면 병원 가도 되지 않아?
돈을 벌면 되잖아.
어, 뭐 그래도 되고. 어, 이거 좀 들어요. 평생 트름 참기 대 평생 방귀 참기. 상상하지 마. <laughs> 어, 자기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오, 트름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해야지 시원하잖아.
아, 근데 방귀는 내 맘대로 안 돼.
어. <laughs> 간략한 마음이야?
아니, 이게 어느 정도 참다가 더 이상 수습이 안 되면서 자연스럽게 방출이 돼요.
<laughs> 아우, 상상돼! 아, 더러워. 제일 신났어, 지금. <laughs> 과거로 가는 능력 대 미래를 보는 능력.
어, 이건
어, 좋죠. 이거는 기존에 있는 문제예요. 기출문제.
<laughs> 왜, 왠지 좀 수준 있어 보이지? <laughs> 갑자기.
문제가 좀 완성돼 있어 보여.
아, 그래? 아, 참네. 자, 그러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은지. 하나, 둘, 셋. 어? 달라. 하루는 과거로 가고 싶은 능력 갖고 싶고, 하파는 미래를 보는 능력 갖고 싶대.
아니, 하루는 산지도 뭐 얼마 안 됐는데 과거 어디로 가게.
조선시대를 가보고 싶어.
아, 그래?
아, 아예 조선시대로? 어.
저는 저기 미래.
미래 가봤자 뭐해, 근데.
미래, 뭘 보고 싶어요? <laughs> 어.
아니, 미래에 가서 어, 주식들 시세를 본 다음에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그거를 사는 거야.
어.
<laughs>
<laughs> 괜찮네. 아, 나도 가, 가고 싶다, 미래. 평생 해가 지지 않는 곳에서 살기.
해마인 뭐야?
어, 오타 났어요?
이런 것, 이런 것도 다.
<laughs> 어, 자, 평생 <laughs> 해가 지지 않는 곳에서 살기 대 평생 해가 뜨지 않는 곳에 살기. 그러니까 환하게 살기 대 어둡게 살기죠.
그럼 이거 조명 있어요?
네, 조명 있어요. 조명 드릴게요.
아, 그래?
<laughs> 가로등 드릴게요. 여기는 암막 커튼은 좀 드릴게요.
안 맞았다고?
<laughs> 응, 암막 커튼 추가 대 가로등 추가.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으!
오, 어, 암막 커튼 추가하니까 일본을 택했어.
네네, 아마카텐.
맞아요. 해가 안 뜨면은 진짜 우울할 것 같아.
그치요.
하파는 무슨 슬라임 만든 건가요?
보랏빛 클라우드 슬라임.
어, 클라우드 슬라임 우리 맨날 하면서 되게 욕하면서 하잖아. 진짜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번에 성공해볼 거예요.
아, 제발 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하루는 무슨 슬라임 만드나요?
아이스크림 슬라임.
오, 아이스크림 슬라임. 밸런스 게임 있잖아요. 그거 그 제일 유명한 그거 있잖아요. 뭐 카레맛 똥 대 똥맛 카레. 파파의 선택은?
선택 안 하면 안 돼?
안 돼요. <laughs> 둘 중에 뭐 해야 돼?
그걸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똥맛 카레는 먹어야 되고 카레맛 똥은 싸. 어?
둘 다 먹는 거.
아, 카레맛 똥도 먹어야 되고.
그럼 먹을 수 있는 걸 선택해야지 뭐.
그럼 똥맛 카레?
네.
하루는요?
알았어.
어? 토마토 마토 대 토맛 토마토. 하나는 토를 먹느냐 대 토마토를 먹느냐 이거래요.
토를 먹느냐, 토마토를 먹느냐.
아, 이거 진짜 어려워. <laughs> 아빠의 선택은 <laughs> 꼭 먹어야 돼요.
꼭 먹어야 돼요? 아니, 먹을 것도 많은데 꼭 먹어야 돼?
밸런스 게임이니까 꼭 먹어야 돼요.
저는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걸 선택해요.
아, 토맛 나는 토마토. <laughs> 하루는요? 토를 먹을래요? 토마토를 먹을래요? <laughs> 어?
토를 어떻게 먹어?
어? 뭘 먹을래요? 아, 이런 문제도 있대요. 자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엄청 이뻐. 어? 근데 마마보이나 뭐 마마걸이야. 뭘 할 때마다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 막 엄마 밥 먹어도 돼? 막 요렇게. 그거 대 한 사람은 진짜 못생겼어. 어? 백 미터 밖에서 봐도 진짜 못생겼어. 어? 그런데 성격은 대박 좋아 막.
엄청 친절하고
성격은.
어, 엄청 친절하고.
다 잘해. 다 완벽해.
어. 그러면은 누구를 선택할 건지?
그, 이거 너무 외모 지상주의 문제잖아요.
오, 그래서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요. 아빠의 선택은?
그래서요?
어.
이쁜 얼굴. <laughs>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 응, 응.
평생 야채만 먹으면서 살기 대 평생 고기만 먹으면서 살기.
당연한 거 아니야? 고기지? <laughs> 너무 당연한 질문을 하고 있어? 차라리 평생 떡만 먹기 대 평생 빵만 먹기 그거 어때?
똥만 먹기?
떡, 떡! 아니, 똥 아니고 떡!
자, 지금 클라우드 만드는 지 지금 십 분이 넘었는데, 하파. <laughs> 오늘도 찹쌀떡 만드는 건가요? 어, 제 하루는 아이스크림을 지금 이렇게 담아서 이쁘게 아이스크림 컵에.
예쁘죠?
왜 보라색 넣었어요?
오늘 보라색이 땡겼어요.
천점인가요, 그거?
네.
왜 천점을 꺼냈어요?
여기 아이스크림을 얹을 거예요.
음. 아, 콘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얹을 거예요.
어. 오. 어, 아니, 아이스크림 통에서 아이스크림 푸는, 어, <laughs> 어, 배스킨 알바생 같아.
아, 비싸다.
<laughs>
저는 반짝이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 나이 먹어서 그래. <laughs> 우와. 아, 그 노란 건 뭔가요?
김치 고구마.
아! 김치볶음 아이스크림! <laughs> 최악의 음식.
성공했어!
우와.
<laughs> 성공했어!
내가 조언해줬어, 내가 조언해줬어.
오, 대박.
숟가락 얹기.
자, 정리하고 볼게요.
네.
짠!
어, 진짜 우여곡절 끝에 핫파 완성했고, 둘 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이스크림 슬라임이 됐어요.
으. 아.
자, 그럼 핫파부터 플레이 해볼게요.
눈 위를 걷는 소리. 오, 야, 이거 오. 자, 어휴, 클라우드 오래간만에 멋있죠?
네, 어, 그래, 성공하니까 기분 좋다.
오. 네, 어, 다시 한번.
오.
오.
핫파
조용히 해.
못 볼 봤어. 찍다가 깜짝 놀랐네. 아, 아, 제일 재밌었어, 오늘.
이거 꼭 넣어요.
하이라이트였어.
오! 어, 느낌이 마시멜로 만드는 느낌이에요.
마시멜로 마토 토마 마시멜로.
어, 진짜로.
자, 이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네.
오.
어, 느낌은 진짜 되게 좋아 보여요.
이거 한국말이에요.
진짜 퐁신퐁신해 보여. 오, 내 뱃살. 오, 옵스.
뱃살을 빼요. 자꾸 비유하지 말고.
<laughs> 아니, 비유하려고 내가 안 빼고 있잖아. <laughs> 비유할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 해도, 비유 안 해도 되니까 빼요.
<laughs> 아, 비유해야 돼.
빼요, 제발.
<laughs> 진짜 그 입에서 부는 풍선껌 느낌 같아.
우와.
오, 오, 안 터져.
우와.
오!
우리 코코비 한번 해봐봐요.
왜? 좋아?
오, 느낌이 부드럽게 들어갔다가 빠질 때는 쫀쫀하게 빠지는.
어머, 어머. 음.
와, 아주 끝내주는데요.
<laughs> 아, 아주 끝내주는데요? <laughs> 어, 무슨 야구 해설자야?
와우.
오. 오?
와우. 어, 뭐야? 뭔 게임?
<laughs> 밸런스 게임, 텔레파시 게임.
아, 밸런스 테시, <laughs> 밸런스 텔레파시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